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자전거를 운전하다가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실제 있었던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전거 같은 경우는 도로가 평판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어떤 크랙이 있어서 홈이 있거나 그런 밖에 여기에 빠질 위험이 많이 있죠. 그 노면이 항상 주의를 해야 되고, 노면이 조금만 미끄러져도 사고 나고 바닥이 울퉁불퉁하거나 크랙이 있어도 사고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사례는 아마추어 대회인데요. 이게 자전거 연맹에서 주최한 이 대회에 나가서 시합을 하던 중에 노면에 이제 크랙이 발생해서 그 사이에 바퀴가 빠져가지고 전도됐던 사건입니다. 자전거도 파손되고 또 피해도 많이 다쳐서 연맹에 가입한 배상책임 보험에 청구를 해서 실제로 보상을 받았던 사례입니다. 어떻게 된 사연인지 한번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은 지난번처럼 손해사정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옆에서 본다면 지난번에 마우스를 제가 설정을 잘 못해가지고 여러 번 내리느라 고생했는데 설정을 했으니까요. 자, 손해사정서를 보면서 이렇게 된 것을 보고, 기본 양식은 담당자에게 제출한 양식은 이렇게 배상책임 사고에 있어서 손해사정 완료하고 보험 감독 규정에 따라서 제출한다. 답변을 10일 안에 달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목차는 손해사정 요약, 얼마나 어떻게 했는지 요약된 거, 수임 관계, 사고 발생 조사한 거, 관계 법규, 손해배상 책임 적용 판단, 과실이 여기 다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손해사정, 그리고 마지막 의견하고 입증서류까지 이렇게 제출합니다. 자, 평가된 금액은요, 위자료가 500만원 정도, 일시수입 2,300만원, 기왕치료비, 장애진단비, 향후치료비, 그리고 이자까지 해서 총 3,800만원 정도 평가했던 사례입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수입 및 보험계약은 넘어가고 사고 발생 원인 보겠습니다. 2017년도 9월 달에 발생했고요. 강화도 교동도 난정마을 부근입니다. 그래서 자전거투어 대회를 출전하여서 출발 후 한 35km 이후 지점에 강화도 이제 교동도 난정마을 부근에서 사전에 보수되지 않은 노면 크랙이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 이제 바퀴가 빠지면서 넘어진 거고요. 이분이 이제 굉장히 선수 정도의 수준으로 대회를 많이 다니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앞 선두에 달리고 있었던 거라 바닥에 노면 크랙을 앞에서 발견하지 못하고 진행하다가 사고 난 거고, 자전거 속도가 결코 적지 않기 때문에 노면을 또 봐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겁니다. 어깨, 쇄골, 몸통의 골절, 분쇄골절. 분쇄골절은 단순 골절하고 달리 여러 갈래로 골절된 거기 때문에 심한 겁니다. 분쇄골절 발생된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입원해서 10일 정도 입원했고 또 통원치료 받았고요. 사고 현장 사진입니다. 사고 현장을 가보니까요, 이 노면에 쭉 크랙이 풀이 나 있는데 앞에까지 괜찮다가 이쪽 부분에 와서 더 많이 갈라집니다. 갈라져서 거의 뭐 몇 센치 이게 한 4cm 정도 바퀴가 빠질 만한 크기입니다. 실제 바퀴 갖다가 측정해서 입증 책임했던 겁니다. 배상 책임 얘기할 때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교통사고와 달리 배상 책임은 피해자가 손해배상 책임이 가해자가 있다는 것을 입증을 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현장 사진, 영상, 그리고 파손된 어떤 증거, 그다음에 119 구급 일지, 의무기록 일지, 응급기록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고가 어떻게 났는지, 그리고 목격자는 없는지, 또 사고의 원인, 그리고 가해자가 법률상 어떻게 책임이 있는지 입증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 게 이제 어렵죠. 자, 파손된 자전거의 모습. 축이 틀어져가지고 자전거 견적도 많이 나왔습니다. 예, 축이 틀어져서 평가된 거. 기스. 그 다음에 수술 반응, 어깨 분쇄골절에서 수술했던 오른쪽 어깨 사진입니다. 자전거 수리비는요, 800만 원 나왔습니다. 그래도 이 자전거는 그나마 비싼 게 아니어서 800만 원 나온 거고요. 다른 사건들, 자전거 사건들 보면 보통 뭐 자전거 수리비가 1000, 2000, 3000씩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수리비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3000만 넘는 자전거들도 꽤 있고요. 자전거 소견은 프레임, 구동계, 휠셋, 파워미터 뭐 이런 것들을 다 교체해야 된다. 그리고 따라서 지속적인 수리 비용이 구매 비용보다 높아 교체가 요구된다. 전손 처리해야 된다는 의견입니다. 소견도 다 받아야 되고, 자, 입증을 했죠. 그다음 휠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구체적으로 다 받았고. 자, 직업은요, 회사의 기획팀 소속으로 팀장으로 근무했던 분인데, 2016년도 그 당시에 상여금이 3,650만원, 그리고 사고 직전 1년간의 소득이 3,900만원에서 월 평균 소득은 330만 6천 정도 됐습니다. 재직증명서, 근로소득서 사진을 다 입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월 급여. 이 법률상 손해배상금을 평가할 때는요, 그 소득세 등 그 세금을 공제하지 않습니다. 세 공제 전의 금액으로 평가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대목동에서 당시에 자문을 했는데, 사고는 100%, 당연히 100%가 아니고 1000%네요. 1000% 했는데요. 제가 한 게 아니라 이제 감정의가 하신 거니까 1000%, 100%입니다. 100% 사고의 인과관계 인정이 됐고, 후유증은 견관절 13%, 3년 인정이 됐습니다. 사실 3년은 좀 약하고 5년 이상 했어야 되는데, 이대목동에 조금 짜게 해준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인실 일반 기준에서 또 향후 치료비 또 400만 원 정도 더 발생할 수 있다는 거, 후유증으로. 자, 피해자 소견서입니다. 자, 사고 일시 내용을 사실확인서 봤는데요. 자전거 대회 출전해서 35km 지점에 이 부분에서 사진에 보수되지 않은 노면 크랙 부분에 자전거 바퀴가 빠지면서 발생됐다. 현 상태는 오른쪽 팔이 수술 이후에 물건 들지 못하고 오른쪽 누워서 자지도 못하고 간헐적인 통증으로 인해 진통제 투여와 함께 물리치료 받고 있다. 그런 내용이고요. 사고 원인에 대해서는 예. 사고 장소에 이르러 갑자기 자전거 바퀴가 도로 길에 따라 가장자리 부근에 발생된 틈 사이에 바퀴가 빠지면서 본 사고가 발생한 것이다. 틈 사이에는 풀이 자라고 있어서 육안상으로 확인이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대회에 여러 번 참가한 숙련자로서 이렇게 도로가 틈 사이가 벌어져 있는 상황은 전혀 예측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다. 뭐 저보다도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본인이 더 잘 아시죠. 그 본인이 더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을 사실 확인서로 다 이렇게 수면에 드러내는 거죠. 운전자 미숙하여 발생한 사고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이제 미리 예비적으로 방어하기 위해서 물어본 거죠. 본인이 앞에서 진술한 것처럼 저는 자전거 대회에 약 6년 정도 참가하여 많은 대회의 경험이 있고 자전거 연맹에 주최하는 마스터즈 사이클 투어, 마스터즈 사이클 투어는 이제 우승 선수들만 모여서 하는 대회인 것 같아요. 동호회 선수 출신이고 따라서 운전이 미숙하거나 사고도로를 미처 발견하지 못해 발생한 사고가 아니라고 생각하며 도로 틈 사이에 풀이 자라 있어서 전혀 육안상으로 도로 틈을 발견할 수 없었다. 본인 과실은 정하기 너무 불감증 사고였다. 뭐 자전거 속도가 있었으니까 앞에 그걸 발견하고 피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겠죠. 마샬, 경기 운영자죠. 마샬이 사고 현장의 틈을 보고 대회 준비 과정에서 미리 체크하지 못해서 이런 사고가 발생했다고 미안하다고 난감한 표정을 지으며 인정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 있었던 사실을 사실 확인서로 이렇게 잡아내는 겁니다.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관계법규, 채무불이행, 안전배려 의무에 대한 채무불이행과 손해배상, 그 다음에 불법행위 책임, 공공시설 하자로 인한 책임. 자전거 연맹에 대한 채무불이행 책임은 일반적으로 대회 참가자와 대한자전거연맹 측 사이에는 유효한 계약이 성립되어 있고 어떤 계약이 성립되어 있는 거죠. 계약상 발생한 의무에 대한 자전거 연맹은 참가자들이 대회 과정에서 참가자들이 안전한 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하여야 하고 참가자에게 위험이 없는 대회 환경, 적어도 도로 주행에 위험 요소를 제거하는 의무 등 제공함으로써 참가자들의 안전을 배려하여야 할 보험을 부담한다. 이러한 의무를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채무 불이행 책임을 져야 된다. 이게 이제 법원의 입장인 거고, 주장한 겁니다. 그리고 제주지방법원에 비슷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그 다음에 라바콘인데 원래 라바콘으로 대회 진행하는 라인선을 이렇게 세워놓죠. 그래서 안전 그 지대를 구분하고 운행할 수 있는 범위를 정하는데, 2차로를 막고 교차로 수신에 따라서 자원봉사자 C가 우회전하라는 수신호를 보내자 이를 보고 우회전하던 중 3차로 진행하던 그 자전거, D 운전자 자전거와 충돌했다. 이런 사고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신호에 따라서 진행하다 사고 났죠. 이 사고에 있어서 배상 책임이 있다고 판단했고요. 책임이 있다고 판단했고, 그리고 과실 안 나오네? 네, 과실이 없네요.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에서도 국가배상법 제5조에 대한 배상책임 판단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영조물이기 때문에 설치, 도로에 대한 설치 관리상의 하자로 인한 책임이 있다. 그에 대한 것도 주장한 거고요. 지방자치단체 관리하는 도로 지하에 상수도관에 새어나온 물로 노면이 결빙되었다면 도로로서의 설치 관리 하자 있다고 인정한 사례. 뭐, 이 크랙한 것도 당연히 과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를 연맹에 가입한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하면, 국가 상대로, 국가배상, 국가 상대로 청구를 또 합니다. 또 지자체에 가입한 보험이 있으면 보험사들끼리 서로 또 과실상계를 하고요. 손실상계라는 거죠. 손실상계를 하는 거고요. 자, 공동불법행위 책임이니까 둘 중에 한 군데 청구할 수 있다는 것을 적시한 거고요. 넘어가겠습니다. 피해자 직접 청구권. 피해자는 원래 가해자한테 청구를 해야 되는데 가해자 가입한 보험이 있으면 피해자는 보험회사에 직접 청구할 수 있는 것을 피해자 직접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상법에 있는 피해자 보호 제도입니다. 책임 제한. 여기서 이제 바퀴가 빠지면서 넘어졌는데, 자, 자전거 대회에서 1등, 3등 할 정도로 굉장히 실력이 있는 숙련자였고, 그리고 갑자기 가장 다리, 발생한 틈 사이에 바퀴가 빠지면서 발생했고, 틈 사이에 풀이 자라고 있었고, 육안으로 판단이 힘들고, 피해자는 자전거 대회 6년 정도 참가해서 경험이 많았고, 마샬이 사고 현장에서 잘못을 인정한 점, 과실이 통상적으로 사람을 기준으로 하여 마땅히 해야 할 의무를 게을리하였거나 또는 해서는 아니 될 의무를 행한 경우에서 과실을 물어야 되는데, 이거는 과실을 묻기가 힘들지 않느냐 라고 판단한 거죠. 이 내용을 이제 입증한 거고, 이 판례에서는 과실 10%짜리도 있고 해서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무과실을 했는데, 무과실까지 그렇고요. 그래도 기본 그 가해자 책임을 제한하기 위해서 한 80% 정도까지는 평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자, 피해자는 3월 2일 그 입사해서, 2001년 입사해서 월급 받고 있는 거 평균했고요. 위자료. 장애 위자료를 해서 평가를 했고요. 장애가 이제 환산장애 평가하는 건데요. 환산장애는 이제 10년을 기준으로 하는 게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사건 유사한 사고 발생에 인정한 그 위자료 인정 판례. 뭐 500만원짜리 있고, 또 1000만원짜리 있고, 후유장애 평가한 것도 있고, 그리고 관절강직에 대한 장애 평가하는 거, 가동연한 쭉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중간에 이제는 호프만 계수, 이제 다 자동차 보험도 호프만 계수 다 바뀌었습니다. 이제요. 다 특약에서 바뀝니다. 이제 뭐 의미 없는데 이제는 기왕치료비, 이제까지 납부했던 기왕치료비. 자동차 보험에서는 치료비를 보험회사가 납부하기 때문에 기왕치료비가 잘 발생하지 않지만, 이런 배상 책임에서는 보험회사가 치료비를 피해자한테 먼저 이렇게 지불보증해주거나 그런 제도가 없습니다. 그건 자동차 보험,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 있는 자배법상 그 피해자 보호제도이기 때문에 자동차 사고만 해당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배상 책임은 본인 치료비를 내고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를 같이 한꺼번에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요. 넘어가겠습니다. 위자료 500만 원, 일실수입 2,300만원, 기왕치료비, 그 다음에 장애진단비, 과실 10% 잡았네요. 10% 잡아서 3,700만원 정도 이렇게 평가했던 사건입니다. 자, 이 정도 보고요. 화면 넘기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돼서 최대한 시간을 좀 지키려고 했는데 좀 오버했네요. 자, 오늘은 자전거 운전 중 사고에 대해서 제가 평가했던 실제 사례를 손해사정서를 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입증하지 않으면 보험회사에서는 뭐 장애 이런 거 다 해도 돈 1,000만 원이나 주고 합의를 하려고 했을 텐데 다행히도 장애 인정이 되고 3년 인정됐습니다. 그래서 3천 이상 정도 보상을 받았던 실제 사례고요. 그나마 잘 보상받게 돼서 다행인 사건이었죠. 손해사정서는 뭐 어떻게 써야 된다는 기본 들어갈 양식의 어떤 그 명기될 내용은 있지만 어떻게 써야 된다는 표준 그런 건 없습니다. 하급심을 근간으로 해서 이렇게 손해사정서를 꼼꼼하게 작성하는 거고요. 과실, 소득, 장애 이런 것들을 입증을 하는 거죠. 제가 했던 사례를 가지고 이렇게 설명하다 보니까 그나마 얘기가 좀 쉬웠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또 찾아뵙고 준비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